그래서 일 단 뛰기 하다가 이 단 뛰기로 해봐.
오케이.
어우, 날네, 날라. 따님이 날, 날.
체력을 회복하고 있었구나. 뭐 하려고 또. 오!
어, 머리 잡고. 오!
Jawbreaker!
매 보고.
브레이크를 언제 배우신 거예요?
어? 김계성한테 배웠지. 오! 해머리! 해머리! 오, 나온다, 나온다. 큰 기술 나온다. Body slam!
봐.
학생들의 일탈 아니야? 나도 내용 잘 모르겠어.
봐봐, 이거.
내용을 모르겠어. 찍으면서
아, 대칭이 많아 하면 두 개.
찍지 마, 찍지 마.
강목으로 형.
뭐 해봐. 뭐,
아, 그래. 너랑 나랑 격투시 있었어.
뭐.
뭐 해봐.
그, 저거 다 시키는 거지.
왜 욕쟁이 할머니가 왜 정색하고 얘기하는 거야? 아니, 고객님. 아니, 방금까지 웃기려고 그러던 사람이 돈 얘기가 나니까 갑자기 찡긋 이렇게. 초, 초면에 디씨를 얘기하니까 조금 이제 얘기하다 보면 마지막에 분위기 저희가 또 예, 생각하죠, 그 정도는. 근데 저도 저도 이건 그러잖아요. 그럼 이루련인데 안 들어옵니까? 이게 무슨 아니 무슨 얘기합니까 이게? 아니 이루련인데 안 받아요?
자, 이재명, 김문수, 이수, 이준석, 권영국, 권영국, 주, 조주와, 황교안. 어, 나도, 나도 찐으로. 아빠, 아빠, 어제 식당에서 말한
오, 쏘, 똥. 나 두부가 왜 맛있는지 알아?
응.
왜?
맛있으니까 맛있지.
두부는 뭘로 만들어졌는지 알아?
어.
뭔데?
콩.
어? 어떻게 알았어?
그럼 된장은 뭘로 만들어?
된장 김치.
땡. 된장도 콩으로 만드는 거야. 그럼 고추장은?
당연히 장으로 만들었겠지.
그러니까 장이라는 거는 다 콩으로 만드는 거야. 그럼 간장은?
간장?
응.
간장 콩.
그렇지. 장이 들어가는 거 있잖아. 그건 다 콩으로 만드는 거야.
예, 예. 나 말싸움 더 좋아졌어.
말싸, 말싸움을 이제 더 잘할 수 있어?
응. 나랑 해볼래?
콜.
나부터 할게.
응.
아빠는 손바닥을 펼쳐. 애기, 애기 없죠?
명아는 왜 이렇게 이뻐?
더럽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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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겁나 더럽죠?
명아 지금 입술 더러워졌는데 이걸 닦어. 자. 예, 명아 입술 떨어졌어.
이런 거 필요 없죠? 이런 거 필요 없죠? 아빠는 닦으쇼.
아, 입술 더러워졌어. 아빠가 닦아줄게. 자.
아 들린다 들린다 아 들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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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박주 김박주 짜증 화나죠 화나죠 김박주 김박주 어쩌래그 어.
아이고. 응. 다 닦았어, 이제. 이제 두부 먹어도 돼. 명아 천 원 줄까? 아빠 이겼나? 명아 천 원 줘?
어 내가 일억 줄까?
아니야, 됐어. 아빠는 돈 많아.
내가 돈 더 많아.
아빠는 돈보다 명아만 있으면 돼, 엄마하고.
나는 아빠 필요 없고.
킹 받쥬, 열 받쥬, 아빠한테 지겠쥬, 못 이겼쥬.
<laughs> 재밌는데?
아빠한테 이기려면 백 년은 이르쥬.
너 말싸움 더 늘었다. 진짜 티비 저짜 티비 크리 큰 빙봉 모르죠. 그런 말도 못 써봤죠. 그 키, 김박주도 못 써봤죠. 맨날 맨날 못 써봤죠. 맨날 맨날 안 들린다 안 들린다 안 들린다 안 들린다.
명아 천 원 줘? 명아 천 원 줘?
뭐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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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말이니? 뭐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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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차 차 차 차 천만 원을 주라고? 천만 원? 천만 원? 천만 원? 줘도 돼? 천만 원?
명아 동생 갖고 싶어?
당연. 그건 당연한 거지.
아빠가 이겼쥬, 명아가 못 이겼쥬.
나 안 해.
알았어, 왜? 명아 화났어?
어.
못 이기겠으니까 화난 거지. 명아 말싸움 다 잘한다며.
아니, 다, 어, 소연이한테 못 이겨.
아, 소윤이한테 또 못 이겨?
어. 다 우리.
소윤이한테, 소윤이한테는 왜 못 이겨?
아, 왜냐면 소연이 말싸움이 너무 킹받아.
아, 그래? 오늘은 나 인절미 먹을 때는 항상 꼭꼭 씹어 먹어. 인절미가 목에 잘 걸려. 그래서 애들 먹을 땐 조심해야 돼.
야, 이제 배고픈 게 좀 들어갔어?
응. 배불러.
어, 이제 배불러?
응.
그래서 상관 하나는 다 먹어.
응?
하나는 엄마 주고.
오케이.
두부도 대충 다 먹었어?
응.
어, 껌 씹고 유튜브 조금 보다가 들어가자. 어때?
줄넘기 하고. 밤까지 줄넘기 하자.
<coughs> 아유,
어두, 어두워지면 집에 가자.
응. 그래도 되고.
어두워지면 집에 가자. 응?
너 근데 가방에 뭐 들었어?
줄넘기.
줄넘기 가방에 들었어?
응.
그래?
응.
너 오늘 줄넘기 했어?
응.
너 줄넘기 좀 할만해?
응. 계단 깨기 이제 여덟 개 넘게 이상 할 수 있어.
그렇게나 많이?
응.
그럼 아빠보다 더 잘하네?
아, 뭔 소리니. 오빠는 진짜 못해. 해볼게.
어.
나 지금 요거라서 못할 것 같은데?
아, 장화잖아.
아, 진짜 못해, 이것 때문에. 나 운동화로 가, 갈아입, 운동화로 하고 올게.
장화 신고 하면 안 되지. 그래요.